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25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이제 심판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시고 이제 진짜로 심판을 하시는데, 이 바벨론을 심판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심판 안의 말씀들의 내용을 보면은 너무나 많아요. 블레셋 같은 경우는 뭐 한 5줄 정도. 그 내용이 뭔가 이렇게 찾아봐야 될 정도인데, 바벨론은 그냥 막 쫙 많아요. 그걸 보면서 야, 이건 뭐 이렇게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길게 받고 자세하게 받고 세밀하게 받고 그럴까? 그냥 하나님이 심판하셨다고 그냥 툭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이유 하나하나, 내용 하나하나를 다 열거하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였어요. 다르게 얘기하면 바벨론은 하나님의 직분자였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사를 줬어요. 근데 그거 갖고 뭘 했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뭘 했느냐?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가지고 뭘 했느냐? 자기 욕심을 다 채우는 거야. 예를 들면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 주시는 은사, 하나님 주시는 직분, 하나님 주시는 건강, 하나님 주시는 물질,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하나님 주시는 또 뭐가 있을까요? 많겠죠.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세요. 그거 갖고 뭘 하는가? 그거 갖고 뭘 하는가? 이 바벨론은요, 그거 가지고 교만해졌어요. 그거 갖고 교만해진 거예요. 아니, 세상에 가지고서 자랑할 게 따로 있고 교만할 게 따로 있지, 하나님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이 바벨론이 그랬다니까요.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기억할 줄 알아야죠. 자기 스스로 말하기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그 나라들을 점령하고 그들 것을 빼앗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그들을 심판한다고 할 때 그들이 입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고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상숭배를 해요? 그렇게 입으로 말해놓고도 우상숭배를 해요? 우상숭배의 맛이 뭡니까? 자기 뜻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종교적 탈을 쓴 자기 정욕을 마음껏 즐기는 것이 우상숭배 아닙니까? 또 우상숭배의 특징이 뭐예요? 신을 자기 손 안에 딱 넣어두는 거 아닙니까? 자기 손 안에 딱 넣어두는 거 아닙니까? 바벨론이 그랬다고요. 또 뭐가 있죠? 결정적으로 나중에는 헷갈리는 거죠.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원래 내 거였지 아마? 어? 이게 원래 내 거였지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야. 이게 원래 내가 이거 잘하던 거지 하면서 도를 넘어요. 분수를 넘는다. 결국 그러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과 맞서게 되는 거죠. 맞서게 되는 거죠. 이게 바벨론에게 있어서 심판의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류는 우리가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저 창조주 하나님, 그 신앙 고백대로 우리는 뭐예요? 그 하나님께서 지은 피조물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나는 뭐예요? 예, 나는 그냥 항아리예요. 주인의 집에 그릇들이 많이 있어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사기그릇도 있고. 그런데 거기서 자기가 뭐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사명은 뭐예요? 자기를 비워 깨끗하게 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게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자세며 우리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응? 아유, 내가 왜 나를 왜 금그릇 안 해주고 말이야. 응? 아유, 나를 왜 이렇게 해놨어? 그러니까 어찌 토기가 토기장이에게 그런 걸 주장할 수 있습니까? 없는 거지. 그러니까 토기장이가 그 토기를 어떻게 해요? 깨버리는 겁니다. 딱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불탄 산이 돼버려요. 불탄 산. 불탄 산을 본 적 있지요? 얼마나 보기가 흉측한지요? 새까매갖고요. 그저 바위도 그냥 다 드러나서 새까매갖고요. 바람이 불면 그냥 시꺼먼 먼지가 휙 날아가고요. 불탄 산이 될 것이다. 거기서는 뭐 구할 게 없어요. 찾을 게 없습니다. 모퉁이돌이나 기초돌도 없습니다. 바위들도 불에 타기 때문에 그거를 뭐 쓰겠다고 꺼내는데 불에 탄 바위 푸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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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조각나. 그러니까 뭐 기초석을 모퉁이 돌을 세울 수가 없는 거야. 그냥 푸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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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서져 버리니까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다짐합니다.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다. 아이고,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다. 유다를 심판할 때, 이스라엘 심판할 때 뭐야? 돌아오리라. 회복하리라. 치유되리라. 근데 이 바벨론의 황무지터는 영원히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가 없는 그들의 교만, 여호와 앞에서 회개가 없는 그들의 우상숭배, 여호와 앞에서 순종이 없는 맞섬. 그럼 이게 우리들 가운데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말씀을, 이 바벨론의 심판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과연 바벨론은 심판을 받으면서 깨달을 수 있을까? 여러분, 바벨론은 이 심판을 받으면서 깨달을 수 있을까? 자기의 교만을, 자기가 지금 우상숭배했다는 것에 대해서. 이 심판을 받으면서 세 번째, 내가 여호와께 맞섰구나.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걸 깨달았을까? 깨달을 수 있을까? 그게 곧 뭐예요? 깨닫는다는 게 뭡니까? 회개라는 거예요. 유다는 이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받으면서 결정적으로 뭐가 있었어요? 그거예요. 여러분, 깨달음은 또 다른 하나님의 준비된 축복입니다. 그 다윗이라는 인물 아시죠? 다윗. 사도행전에 보면 뭐 하나님 마음에 딱 맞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니, 소름 끼칩니다. 저는 그걸 볼 때 왜? 이게 얼마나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정말 입으로 말하기를 부끄러울 정도로. 근데 다윗 어떤 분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뭐 예배를 잘 드리고 뭐 기도를 잘하고 그러면 뭐 해요? 사람 잡아 죽였는데. 응? 뭐 제사를 지낼 때 화목제를 지내고 남들한테 먹을 것도 많이 주고 뭐 그러면 뭐 해요? 남의 가정을 깨버렸는데 벌 받아야죠. 그리고 나서 축복받겠다고 그러세요? 그런 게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욕먹는 거예요. 그런 짓들 다 해놓고서도 복 달라고 예배 드린다고 모이니까 욕먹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어떤 면이, 어떤 점에서 그거 하나, 그거 하나 봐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회개하는 거예요. 그 다윗의 일생을 보면 결정적으로 실수한 게 몇 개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의 그 밧세바 사건, 다윗의 통치 말년에 인구조사 한 번 있습니다. 그게 다 하나는 정욕이요, 하나는 교만이요. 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안 보지, 하나님은 안 볼 거야, 요런 얄팍한 생각에서 된 거거든요. 하나님 모르실 거야, 이런 얄팍한 생각. 이 또 다른 교만이거든요. 웬걸요, 하나님 뭐 다 아시죠. 결국 처음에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깨닫게 하죠. 근데요, 깨달아요. 그만한 권력이 있고 힘이 있었는데 나단 선지자 혼자 와서 딱 얘기하거든요. 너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됐는데 하나님 다 알아, 회개해. 그때요, 확 주저앉아요, 다윗이. 아이고, 난 죄인이구나. 아이고. 여러분, 그게 쉬운 일 같아요? 그게 쉬운 일 같아요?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 한 번 죽이고 두 번 죽였는데 나단 하나 못 죽이겠어요? 응? 아무도 모르게 왔단 말입니다, 나단이. 그거 잡아놔갖고 못 죽이겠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근데 나단 앞에 무릎을 딱 꿇어요. 왕이 잘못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돼요. 그러나 잘못했습니다. 그게 시편 51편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자기가 회개를 해요. 이 깨달음. 말년에 교만해갖고 인구조사하죠. 내가 이만큼 했어. 이게 여러분 꼭 문제라니까요. 내가 이만큼 했어. 뭘 자기가 이만큼 했다고. 어느 교회 가니까요, 자기가 이 교회를 세웠대. 뭘 자기가 교회를 세워. 헌금했겠지요. 조금 많이 했겠지요. 그렇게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삼척동자도 다 알아. 그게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그런 얘기 다시 듣는 거 싫어하거든요. 쪽 뽑아가잖아요. 다윗이 말년에 그래요. 이거 내가 다 세웠어 하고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 쓸데없는 거를. 과시용이에요. 그러니까 부하 장관이 와갖고 왕이시여, 이게 무슨 짓입니까? 이거 안 해도 다 자기 건데, 이거 안 해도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셨구만. 그 무슨 짓입니까? 하지 마십시오. 결국 전염병으로 쫙 돌잖아요. 전염병이 돌잖아요.
그때 다윗이 무릎을 또 한번 막 꿇습니다. 아이고, 백성을 치지 마십시오. 그 백성들 인구조사하면서 자기 만족을 얻었는데 하나님이 자기 만족 얻었던 걸 그냥 치는 거예요. 그냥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님 이 백성들 치지 마십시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거두지요. 마음을 접습니다. 심판을 접어요. 왜? 깨닫고 회개하잖아요. 여러분, 깨달음 말입니다. 응? 회개했다라는 거 말입니다. 이건 또 다른 축복의 신비예요. 신비. 신비스러운 축복의 단계예요. 그런데 바벨론은 그랬을까? 심판이라고 다 똑같은 심판이 아니에요. 오늘 보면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예루살렘 다 하나님 부시면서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아니잖아요. 돌아오리라. 할렐루야. 거기에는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깨달음. 그래서 다니엘도 1차 포로로 잡혀갔을 때 예전에 거기서 깨달아요, 안 깨달아요? 70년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레미야의 선지자가 해줬던 70년을 깨달아. 거기서 깨달았던 젊은이들이 예루살렘 성전의 방향을 틀어 하나님께 그 상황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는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주변에 많은 시기하는 자들이 막잖아요. 감시하잖아요. 못하게 하잖아요. 막 사자에 잡혀 막 만들잖아요. 불에다 막 태워 죽이겠다고 하잖아요. 근데 포기합니까? 안 합니까? 정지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한다고요. 왜? 그거는 뭐냐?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도리이고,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가운데 제1순위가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할 도리다. 예배 끝나자마자 놀러 가야지. 요즘 날 좋으니까 예배 끝나자마자 골프 치러 가야지. 요즘 또 소풍 가기도 좋은 날이니까 예배 끝나고 가자마자 삼겹살 저쪽 가서 구워 먹어야지. 이런 생각 꽉 갖고 있다고. 그거 다 버리세요. 응?
예배드리는 그 시간, 예배드리는 그날만큼은 야, 내가 오늘 하나님 자녀됨을 확인해야지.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오늘 꼭 듣고 가야지. 이런 생각 구조를 좀 바꾸자. 우리 예배 자세를 좀 바꾸자. 응? 이게 굉장히 한국 교회에 있어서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오늘 바벨론은 깨달았을까? 아유, 아니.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탄원을 합니다. 그들은 나를 빈 그릇 되게 했고, 그들은 나를 좋은 음식 삼아 먹고 씹고 뱉고 똥 싸고 다 그랬다는 거예요. 원수 갚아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셔요. 35절부터 바벨론은 혐오의 대상이 되게 하겠다. 세상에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으면, 응? 얼마나 하나님 주신 것들을 잘못 사용했으면 그렇게 됐을까? 여러분, 첫째, 좀 겸손해지자. 교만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겸손해지자. 두 번째, 여러분 어디 있든지 사도 바울이 이런 거 잘했죠. 스스로 쳐 무릎을 꿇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 눈치 좀 살피자. 하나님 눈치 좀 살피자. 요즘 같은 세상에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못 살겠네, 못 살겠네. 정말 못 살아요. 그러면 죽겠네, 죽겠네. 그럼 진짜 죽어요. 그러지 말고요. 이때는 근신하고 절제하는 거예요. 어디 이런 데 싸돌아다니고 그래요. 그러지 말고요. 교회 자기 자리에 딱 앉아서 하나님, 어려운 때에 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이 나를 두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기도해야지요. 그렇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 내가 삽니다. 이런 기도, 살다, 삽니다. 이런 기도 해야지. 죽네, 죽네. 못 살겠네, 못 살겠네. 그게 교만이라는 겁니다. 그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언어의 습관도 좀 바꿔요. 응? 바꿔요. 신앙적으로 좀 하세요. 이 생각도 좀 바꿔요.
내 뜻이 이루어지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다라고 좀 바꿔요. 한국 교회가 해야 할 회개의 내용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은총을 받았기에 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은총을 하나님 주시기에 우리가 먹고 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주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이 아침, 이른 아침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의 몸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근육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신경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심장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다리에 힘을 주셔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